음. 어, 오케이. Thank you. 어? 뭐 먹지? 너 커피 뭐 마실 거야?
아메리카노.
아이스?
응.
그냥 나도 아이스 먹는 게 낫겠지? 더워서?
응.
살 너무 많이 쪘어. 어떡해. 살쪄. 근데 나 아이스 라떼 시킨 거 같은데, 그치?
너 아이스 라떼잖아. 근데 너 무슨 핫이라고 하지 않았냐?
그거 바꿔달라고.
뭐로?
한 라떼로 바꿔달라는데 안 된다고 했어.
아, 어디가 가깝냐?
응?
어디가 가...
우리 근처에다 해야 되지 않을까?
그니까 주소를 모르겠네.
이거 찍어 먹어, 토마토 소스에.
응, 맛있어.
오케이.
응.
딱 맛있는데?
여기 병원 정해야 되는데 어딘지 모르.
아니면은 그 우리 파크로에
응.
그거 근처에 찍으면 안 되나?
우리 있는 위치를 말하라는 건가?
너무 맛있는데?
응.
이거, 그치?
진짜 맛있는데? 응. 우와.
으, 다 튀겨.
대박?
레몬.
응.
맛있어?
응. 나
야, 이거 먹었냐?
사실 지금 그런 병원 들어가 해야 되네.
아? 근데 이거 너무 다 손에 묻을 것 같아.
응.
야, 아보카도 진짜 짱 그거다.
많아.
소희야, 무서워.
네?
어쩔 수 없어요.
여기야?
어, 여긴데?
어, 맞네.
도착.
米饭，谢谢，请慢用。
이게 다 차이나타운인가 봐. 불쾌지수 개쩔어. 불쾌지수? 어. 찾았어. Two first. And this one.
이거 별로니?
딸, 딸기 너무 인위적인데?
응. 딸기 싫어. 망고가 더 맛있다.
응.
내 VLOG 나올 거야? <laughs> 어? 블루베리 맛이 확 나. 초코 완전 꾸덕한데? 한 입. <laughs> 먹어도 돼. 음. 이거 위에는 뭐지? 초콜릿인가? 음, 바나나다.
음.
음, 짱 맛있어. 맛있다. 나 이거 맛있다.
음. 나 이거 맛있어.
이거 두 개가 베스트 메뉴겠어. 내가 추천해달랬어. 잘 가고 있나요, 언니?
어, 이쪽으로 가자. 아, 아니야, 이- 일로 가서 이렇게 가자.
아이씨, 아이씨. <laughs> 일로 갈 수 있어?
야? 하이 키친.
어디?
치킨, 치킨 파이.
어?
응. 아. 뭐야, 이거? 맞아. 야혼찬. 이거 포아그라였나? 무슨 토마토 소스라는데? 포아그라래. 이거를 섞어서 여기다 얹어서 먹으래.
아, 이렇게?
소스처럼 어, 다 섞어서. 응, 다 그냥 비벼. 소야래.
야, 근데 뭐야? 벌레? 개쩌는데?
샌드위치 짠. 뭔지 먹어보자.
잠깐만, 잠깐만. 찍자.
아, 뭐야? 이거 뭐야? 몰라.
됐어?
됐어? 무스 같은데?
뉴스?
무스, 무스. 음, 우유 맛.
아, 진짜?
자, 먹어봐. 소이. 왜? 이십, 이십 분 걸려? 걸어서?
사진 찍었어?
아니? 어떻게 찍어?
왜?
뭐,
클러키 클러키.
뭐 했어?
뭐가?
클라피는 근데 야 그렇게 조종하는데 뭐가 저거? 이거.
어머, 언니 욕하지 마세요, 언니.
아, 미안. <laughs>
<laughs> 당황스러워요.
그냥 이거.
진짜 싫어. 아니, 옷이 어떻게 여기 주황이랑 똑같아?
내가 진짜 싫어까지 나왔잖아!
이상한 사람 같아.
편의점 한번 찾아봐.
야, 길 건너면 있지, 세븐일레븐. 어, 있네. 근데 여기 건널 수 없잖아.
건널 수 있는 거 아니야? 여기 여기 있잖아.
없잖아. 성이 없잖아. 저건 차 그거지.
아,
한꺼번에 다 넣는 거야?
응, 다 넣는 거. 건더기 스프.
아, 미친. 뭐 스프 털고 침대 위에 올려.
뭐가 해?
야, 맛이 없어 보여.
응? 그니까. 뭐냐 이거?
망작 아니냐, 이 정도면?
이거 뭐야? 더, 있, 더 있어야 되나?
아니? 이미 그 지날 대로 지났어.
이거 뭐야 이거는?
아, 씨. 장난, 장난 아니야? 아, 짜증나. 왜? 야!
야, 저거 뭐야? 다 저거 마카로니인 줄 알았어.
무슨 마카로니야, 미쳤나봐.